저는 개만도 못한 취급을 받았습니다. 손주 대신 강아지를 키우는 아들 부부. 그 강아지 하루 설사한 걸로 제가 학대범 취급받았어요. 화면을 두 번 두드리시면 열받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저는 그날 제 전 재산의 주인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. 아이 없이 사는 아들 부부. 그걸 딩크족인가 뭔가라고 부르더군요. 강아지한테는 유기농 사료, 유기농 간식, 명품 옷, 강아지 전용 가구에 하루 세 번 산책까지 시키면서 정작 혼자 사는 애미인 저는 거의 신경도 안 쓰더군요. 오히려 근처 사는 조카딸이 장을 봐와 반찬도 해놓고 청소도 해주고 말벗도 해주고 봄 되면 꽃구경도 데리고 다녔습니다. 아들 부부가 여행 간다며 강아지를 맡겼습니다. 처음 이틀은 괜찮았는데 셋째 날부터 설사를 하길래 하루 굶기고 설탕물 조금 먹였어요. 밥도 안 먹고 문 앞만 서성이는 게 누군가가 보러 와주길 기다리는 제 모습 같아서 마음이 더 쓰이더군요. 아이들이 돌아왔습니다.
다녀왔습니다.
라고 한마디 하고 저는 쳐다보지도 않은 채 강아지를 끌어안고 뽀뽀를 해대는 아들 부부. 그런데 설사한 강아지를 본 며느리가 저를 쳐다보며 말하더군요.
어머니, 얘 뭐 먹이셨어요? 제가 주라고 한 것만 주신 거 맞죠?
그리고 옆에서 아들이 저를 향해 소리를 질렀습니다.
엄마, 애가 아프면 전화를 하던지 병원은 데리고 갔어야죠. 말도 못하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어. 엄마는 도대체 애를 어떻게 본 거야?
아, 나는 개보다 못한 존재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. 그날 밤 저는 우리 부부 퇴직금 아껴 모으고 남편 보험금 합해서 겨우겨우 사둔 조그만 건물을 생각했습니다. 애들은 모르는 건물이죠. 그리고 결심했습니다. 조카 딸에게 주자. 나를 엄마처럼 챙겨준 그 아이에게. 그런데 알아보니 조카에게 증여하면 증여세만 칠억. 조카에게 증여를 해야 하나 유산으로 남겨야 하나. 유산으로 남기면 아들, 며느리가 있어서 조카에게 바로 줄 수 있는지 알아보고 있습니다. 저는 집을 팔아 실버타운도 계약할 겁니다. 이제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저의 인생을 살려고 합니다. 저희 계획을 지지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